도 21은 본 발명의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 본체의 내부로 구성하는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는 주화도안을 마련한 지폐의 액면가 일백만 원불의 지폐 전면측의 도안과 뒷면측의 도안의 그중 지폐 구성을 구성하는 액면가 일백만 원불의 지폐 전면측의 도안과 뒷면측의 도안의 그중 일 년 중에 9월 한 달간 사용하는 만국지폐의 도안을 도시한 만국지폐의 요소적인 특징 위조방지 장치를 구비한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지폐의 주화 도안을 마련한 액면가 일백만 원불의 만국지폐의 구성도입니다. 이상과 같이 본발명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101-2054-3033-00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